Windows 일레븐 버전 이십삼 에이치 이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일에 출시된 Windows 십일 최신 기능 업데이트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다음과 같은 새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을 제공합니다. 첫째, Windows의 Copilot 기능입니다. 미리 보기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사용자가 웹에서 컨텐츠를 찾고 작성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공지능 비서입니다. 사용자는 음성이나 텍스트로 Copilot에 질문하거나 명령할 수 있으며, Copilot은 웹 검색, 요약, 번역, 인용, 이미지 생성 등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Copilot은 또한 사용자의 취향과 관심사에 맞는 컨텐츠를 추천하거나 사용자가 작성한 컨텐츠를 향상시키거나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Copilot은 Windows 십일의 일부로 미리 보기가 출시되었습니다. 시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마이크로소프트 Teams 무료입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가 채팅, 통화, 미팅 등을 통해 친구, 가족, 동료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해주는 커뮤니케이션 앱입니다. 사용자는 작업 표시줄에 고정된 Teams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탭하여 미니 통신 환경을 열 수 있으며 컴팩트한 크기로 바탕화면의 아무 곳에나 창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Teams는 에스엠에스 메시지를 받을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폰과 연동할 수 있습니다. Teams는 또한 Outlook 및 Skype 연락처와 동기화하여 사용자와 관련된 사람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셋째, Outlook 기능. 이 기능은 사용자가 메일, 일정, 연락처, 작업 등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통합 앱입니다. Outlook은 사용자의 계정과 동기화되어 있는 모든 기기에서 동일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Outlook은 또한 사용자의 우선순위에 따라 메일을 정렬하거나 중요한 이벤트나 알림을 표시하거나 사용자의 일정에 맞춰 작업을 생성하거나 완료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시스템 구성 요소. 이 기능은 사용자가 Windows 십일의 일부로 설치된 시스템 구성 요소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페이지입니다. 시스템 구성 요소에는 Cortana, Edge, OneDrive, Windows 보안 등이 포함됩니다. 사용자는 설정, 시스템, 시스템 구성 요소에서 이러한 구성 요소를 추가, 제거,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상 Windows 일레븐 버전 이십삼 에이치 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